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께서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또 주의 허락하신 처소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새벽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이 깨어서 영적을, 영적인 원리를 매일 깨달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며 하나님 때와 시기를 분별하는 귀한 하나님 영적인 판단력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을 충만하게 채워주시어서 날마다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선한 싸움을 싸워 패하지 아니하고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고 주의 나라와 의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어려움 몰려올 때에 십자가를 붙들고 승리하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말씀 안에서 기도하면서 견고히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세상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생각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어서 주의 말씀 받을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칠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십칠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결단하고 실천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이 가장 즐겁고 재미있을 때가 어느 때냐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느 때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어떤 때가 가장 즐겁고 재미있으셨, 있을 때였습니까? 신앙생활이 가장 즐겁고 재미있을 때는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는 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 응답이 이루어질 때는 기도가 살아있고 날마다 매일 기도하는 것이 즐겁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 즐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 응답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이고 매일 하나님의 역사와 임재를 경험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결단하고 실천하는 신앙, 이러한 신앙은 기도하는 신앙이며 예배하는 신앙입니다. 결단하고 실천하는 신앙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신앙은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매일 하나님과 대화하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떤 하나님이 은혜가 있을 것인가, 하나님의 응답이 어떻게 임할 것인가를 기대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기도하는 신앙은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시험이나 고난이 오더라도 기도하는 신앙은 응답을 기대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앙이 흔들릴 때에는 기도하지 않을 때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신앙은 흔들릴 뿐만 아니라 사탄과 세상의 마음이 빼앗겨버리고 마지막에는 죄인의 길을 가게 되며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비난하고 성경의 권위를 부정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리로 추락해 버립니다. 가롯 유다와 같은 비참한 운명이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기도와 말씀의 찬양, 말씀과 찬양, 그리고 이것이 모두 어우러진 예배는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사람이 기도하지 못하게 막는 것이 있습니다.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니 기도를 못하게 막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게으름이고, 둘째는 죄악이며, 셋째로 마귀와 사탄의 유혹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첫째로 괴로움은, 아, 게으름은 우리의 삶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삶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연애도 제대로 할 수 없다라는 이치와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부지런해야 연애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게으른 사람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는 때를 늘 놓쳐버립니다. 그리고는 변명으로 일관합니다. 이래서 기도하지 못했다, 저래서 기도하지 못했다. 잠언 육 장 구 절로 십일 절까지를 보면 이렇게 증언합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대로 신앙생활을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누리고자 하신다면 먼저 게으름을 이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양보하지 마시고 열심을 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사는 인생 부지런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둘째로는 죄악이 우리의 기도를 가로막는다는 것입니다. 죄악을 넘어서야 기도가 터지는 것입니다. 죄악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필요합니다. 보혈의 공로 없이 기도하는 것은 중언부언하는 것에 다름이 없습니다. 십자가 앞에 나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죄악을 그대로 가지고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죄악과 더불어 이 땅에 우리가 가지고, 가지고 있는 모든 짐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고 십자가 앞에 다 못 박아 버릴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죄악과 우리 삶의 짐에서 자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자는 마귀의 종노릇을 아직도 하고 있는 자이고 죄악의 사슬에 매여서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자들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편 십칠 편 일 절로 이 절에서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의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다윗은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극히 작은 죄악이라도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하고 돌이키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야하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료하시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탄과 마귀의 유혹이 우리의 기도를 가로막는다는 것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것이 마귀와 세상의 유혹인 것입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 같고 나를 편안하게 해줄 것 같고 나를 건강하게 해줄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따라 산으로 들로 다닙니다. 자녀를, 자녀들을 위한다고 공부를 위해서 교회를 다니지 못하게 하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돈 많이 벌어서 건강해져서 권력과 명예를 가져서 여러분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권력을 가져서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지 않아, 되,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로부터 멀어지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일이 돈을 많이 벌고 권력을 가지고 건강한 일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과감하게 포기하거나 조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결단하는 신앙이며 실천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무조건 돈을 따라 건강을 따라 권력을 따라 움직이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이러한 결단하는 신앙, 하나님 앞에 실천하는 신앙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신앙입니다. 오늘 시편 십칠 편 삼 절로 오 절에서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성도 여러분, 기왕에 교회 나오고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러한 신앙생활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왕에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대로, 오늘도 말씀대로 살겠다, 기도하며 살겠다, 찬양하며 살겠다, 예배하며 살겠다, 이렇게 결단하시고 이 결단을 실천하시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기도하면 모든 것을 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리로 나오면 구원해 주시겠다 말씀하여 주셨는데, 우리의 게으름과 우리의 죄악과 또 세상의 유혹이, 마귀의 유혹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게 하고 깨어있지 못하게 하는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게으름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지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부지런한 인생을 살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죄악에서, 하나님 우리 세상의 유혹에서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시어서 십자가 앞에 그 모든 죄악과 하나님 세상의 유혹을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무릎 꿇으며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사귐을 방해하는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다 물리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권력을 따라, 재물을 따라, 세상의 유혹을 따라 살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십자가에 의지하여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세상과 마귀의 유혹이 올 때에 기도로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오직 유일한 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최후 승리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기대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